자, 이제 이천이십 년 새해가 시작이 됐습니다. 어, 이 새로운 한 해를 또 시작하게 해주신 주님 은혜를 감사드리고, 자, 새해가 되면 우리가 보통 뭘 하죠? 예, 새해에 이제 새해 소망, New Year's Resolution이라는 거를 보통 합니다. 뭐 거기에 보면, 예, 그 화면에 나온 것처럼 뭐, 어, 살을 빼고 운동을 하고 뭐 여러 다양한 이제 새해의 목표를 잡고 그 소원이 이루어지도록 열심히 이제, 어, 노력을 하죠. 다음 슬라이드. 그래서 막 어떤 사람들은 와, 막 저렇게 뚱뚱했는데 살을 빼가지고 저렇게 날씬해져서 그래서 막 티비에 광고도 나옵니다. 그래서 아, 이거는 확실해 뭐 그러면서 어, 이거 했더니 이렇게 됐어 라고 해서 이제 이야기도 하고요. 그리고 어, 다음 슬라이드. 이제 어떤 사람들은 막 저렇게 열심히 막 아침부터 운동하고 해서, 어, 건강해졌다 막 이렇게도 이제 이야기합니다. 다음 슬라이드. 자, 그래서 이 우리에게 진짜 중요한 우리가, 어, 이 듣고 싶어하는 이야기는 누가 뭐 실패했어 이 얘기를 듣, 듣고 싶어하는 게 아니라 누군가가 이렇게 했더니 이렇게 성공을 했대라고 하는 이런, 어, 성공 이야기를 많이 듣고 싶어합니다. 그래서 그 전에 이제 뭐 이, 이, 이제 한국에도 많이 나오지만 그 옛날에는 저희가 자주 한국에서 봤던 프로그램 중에 무슨 성공시대, 뭐 그 다음에 글로벌 성공시대 이러면서 이제 한국인이 외국에 나가서 뭐 이런 비즈니스를 하고 저런 거를 하고 뭐 어떤 과학자가 이렇게 하고 해서, 어, 성공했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들을, 어, 이제 그 프로그램으로 만들어 가지고 방송을 해주는데요. 자, 그래서, 어, 그거를, 어, 많이, 어, 보게 됩니다. 자, 그런데 이제 물론 세상에 그런 사람들도 성공한 이야기도 중요하죠. 뭐 세상 사람들은 뭐 그 애플의 스티브 잡스가 이렇게 해가지고 성공을 했느니, 아니면 뭐 빌 게이츠가 이렇게 해서 성공을 했느니, 이런 이야기를 참 많이 하는데, 자, 우리 하나님을 믿는 이 이제 그 성경을 믿는 우리는 성경 안에서 이제 이런 성공한 사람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의 이제 믿음이 세워지고, 어, 다시 한번 주님 앞에서 안에서 열심히 달려가야 되겠다라고 하는 그러한, 어, 이제 그 이 성경 안에 있는 그런 성공 이야기에 대해서 한번, 어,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성공의 이야기의 주인공은 이제 모세를 돕던 사람이었고요. 그리고 그는 이제, 어, 모세의 나중에 진짜 후계자가 되어집니다. 그리고, 어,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이집트에서 이끌어내서, 어, 약속의 땅, 곧 가나안 땅으로 이끌고 들어가는 리더를 역할을 했고요. 그리고 이제 거기에서, 어, 약속의 땅에 들어가서 여리고 성이니 아이 성이니 하는 여러 개의 성들과 여러 부족들과 싸워서 그 땅을 점령하는데 이제 이, 이 사람의 리더십을 통해서 그게 이루어졌습니다. 그리고 이제 자기가 죽기 전에 각 열두 지파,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에게 이제 니네 땅은 여기, 니네 땅은 여기 나눠주는 역할을 한 사람의 이야기입니다. 자, 그 사람이 누구냐? 바로, 어, 여호수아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자, 그런데 이제 그 여호수아 어, 이야기에 들어가기 전에 이제 그 많은 그 학자들이 이런 이야기를 해요. 야, 그 이집트에서 애굽에서 이스라엘이 있었다라고 하는 어떤 그 이 문헌 서류가 없어, 그런 어, 이 다큐멘트가 없어라고 하면서 이제 그리고 뭐 출애굽할 때, 어, 저 이집트에 임했던 열 가지 재앙 이런 것들은 성경은 나오는데 이집트 만약 그런 게 있었으면 이집트에도 그런 그 관련 자료들이 나와야 되는데 그런 게 없어라고 하면서 이제, 어, 이렇게, 어, 회의론자들이 그거를 안 믿고 그렇게 주장을 합니다. 자, 그런데 이제 이 역사적으로 보면, 어, 그런 어떤 나라가 전쟁을 했는데 졌다, 아니면 뭐 어떤 그 이제 안 좋은 일이 생겼다, 이런 것들은 기록에, 역사 기록에 잘 남기지를 않습니다. 그게 보통 전통적이고, 어, 그게 수없이 많은 기록들에서 그런 것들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자, 그러면 그 기록에 없다고 진짜 다 없느냐? 또 그건 아니죠. 다른 이제, 어, 이 발굴된 자료들을 확인해서 진짜 이집, 어, 이스라엘이 이집트에 정말 있었고 거기에서 출애굽을 해서 가나안 땅, 약속, 약속의 땅 가나안 땅에 들어왔다고 하는 뭔가 분명한 증거가 있어야, 아, 그러면 진짜 성경에 이야기된 대로 정말이네 라고 그걸 믿고 이제 그게 그 객관적인 사실 아래에서 우리의 이제, 어, 믿음을 발휘할 수 있게 되어지는데요. 자, 어, 다음 슬라이드. 고고학적으로 이제 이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이집트의 고센 땅, 곧 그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디로 갔죠? 이집트로 내려왔을 때 이제 요셉이 고센 땅이라고 하는 아주 비옥한, 그래서 목축을 하기 좋은 그 땅을 배정을 해줍니다. 근데 그 고센 지역에 이런 궁전이 발견이 됐어요. 근데 이제, 어, 그 성경에서도 이야기하지만 이제 목축업을 하고 이런 것들은 이집트 사람들한테는 이제, 어, 그, 이, 이렇게 뭐 이렇게 더럽고 깨끗하지 않고 불결하다 이래가지고 이렇게 안 좋게 여겼어요. 그래서 이집트인들은, 어, 이쪽에서 와서 살지를 않았다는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결국 이제 이 그, 어, 궁전 터가 이제 발견됐는데, 어, 그 다음 슬라이드. 그게 정확하게 그 고센 지역에 있는 거예요. 근데 이 궁전이 이제 여기 있는 이유 자체가 이제 이 뭐 다른 나라 사, 여기는 이제 가난하고 비천한 사람들이 사는 쪽이었기 때문에 궁전 자체가 있을 수가 없었다는 거죠. 근데 이제 그, 어, 발견되어진 것에 보면, 어, 이제 여러 가지 자료들이 또 나오는데 그게 이게 요셉의 궁전이었다라고 하는 증거들이 많이 나옵니다.
자, 그러면서 거기에서 이제 어떤 이, 어, 맨프레드라고 하는 이 교수가 이제 그 사십 년 동안, 음, 이 거기를 이제, 어, 고센 땅을, 어, 채, 이제 그 탐사를 해가지고 이 아바리스라고 하는 궁전터를 발견합니다. 근데 이제 거기에 그게 이제 고센이라고 하는 그 지역에 나오고 성경에 나오는, 근데 거기에 이제 그 이, 이, 아, 이 문헌에 거기에 나오는 이제 그 이 토기 같은 그런데 글자에 뭐라고 나오냐면, 어, 이 그 당시에 이 여기서 아바리스라고 하는 거는 이집트 언어랑은 아무도 상관없는 언어인데, 근데 성경에 나오는 토라하고는 아주 밀접하게 연관이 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서 쓰여져 있는 가령, 어, 히브리라고, 히브리라고 영어로 이렇게 부르는데 이제, 어, 그 이 발음이 어떻게 되냐면 이브리라고 나옵니다. 이브리. 그러면 히브리랑 이브리랑 굉장히 발음이 비슷하죠. 그러면서 거기에서 나오는 또 다른 표현들을 보면, 어, the man, 그러니까 이집트 사람이 아니라 그냥 그 아바리스, 곧 히브리 사람 the man, 그래서 요셉을 의미하는 그러한, 어, 이 표현들이 많이 나와 있어요. 자, 그래서, 어, 이제 그거를 또 추정하기도 하고요. 그 다음 슬라이드. 또 어떤 게 나오냐면 이 그 석회암 만들어진 그 이제, 어, 동상의 일부를 발견을 했는데 그 머리 모양새가 이집트인 머리 모양새가 아니에요. 그러면 어디 모양, 누구 모양새냐? 가나안 사람, 곧 이스라엘 사람이나 히브리인 사람들의 그 머리 모양의 석상의 일부가 발견이 됐는데, 자, 이것은, 어, 이것을 이제 그 학자들이 연구를 해가지고 복원을 한번 해보니까 다음 슬라이드. 요런 모양이 나옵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옷의 모양이 옷이 나오는데 옷에 최소한 세 가지 이상의 색으로 짜여져 있는 옷이, 옷의 일부들이 발견이 되어집니다. 그러면 그 옷, 옷 스타일이나 머리 스타일이나 이게 이집트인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는, 근데 이지, 이, 어, 이집트에서 아주 높은 관직에 있었던 사람이니까 궁전을 썼겠죠. 그러니까 그런 모든 이런 정황들 자체가 요셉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제 고센 땅에서 정착시켜서 살았다라고 하는 증거가 되어지는 거예요. 자, 그리고 뭐 여기까지만 있으면 또 뭐 그럴 수도 있다고 하시는데, 다음 슬라이드. 이집트에 가면, 어, 요셉 운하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그, 어, 이집트어로 뭐 bar 요셉라고 하는 거래요. 그러면 이거는 이제 굳이 요셉이라고 하는 이름은 이집트의 이름하고 아무 상관없는 이름인데 왜 그 나일강의 이제 옆으로 해갖고 평행, 평행선으로 이 요셉의 운하가 있을까? 그런 이야기는 이런 증거들이 뭘 나타내 준다고요? 바로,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말, 어, 그 애굽에, 이집트에 들어와서 정착하고 살고 있었다라고 하는 증거들이 충분히 되어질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리고 지난 시간에 우리가 그걸 알아봤죠. 이제 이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출애굽을 시킬 때 홍해, Red Sea를 갈라서 이제 갔다라고 했는데, 다음 슬라이드. 수중에 그 걸, 걸, 이, 그, 어, 바다를 갈라서 홍해를 통과했다라고 하는 그 바다에 들어가서 보니까 저런 식으로 이제 고대 이집트에서 쓰던 마차 바퀴들이랑 동물의 뼈들이랑, 어, 수 없는 그런 흔적들이 발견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어, 이런 것들이 또 뭐를 의미해 주냐? 바로 이지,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어, 그 홍해 바다를 건넜을 때 거기를 추적해 오던, 어, 이집트 군대가 수장됐다라는 것을 증명을 해주는 거죠. 자, 그리고, 어, 그 다음, 어, 슬라이드. 자, 이게 그 메르넵타 석비라고 하는 게 있어요. 자, 이거는 그 이집트 람세스, 지난번에 모세와 대적해서 싸웠던 사람이 람세스 이 세라고 했죠. 그 람세스 이 세의 아, 그 후계자예요. 이 사람이 이제 메르넵타라고 하는, 어, 이제, 어, 요즘 표현을 하면 바라오죠. 파라오. 파라오 메르넵타인 거예요. 이 사람이 이제, 어, 그 왕위를 이 람세스 이 세한테 물려받고 전쟁을 치릅니다. 리비아랑 이제 가나안 땅에 가서 리비아랑 전쟁을 치러서 이긴 거예요. 자, 이기고 난 다음에 이렇게 비석을 저렇게 크게 높이가 한 삼 점 몇 미터가 되는 그런 비석을 세우는데, 거기에 뭐라고 대-, 나오냐면, 거기 가면서 이스라엘도 우리가 싸워서 이겼어 라고 표현이 나와요. 이게 그러니까, 어, 지금까지, 어, 현존하는 이스라엘을 나라로서 언급하고 있는 성경 이외의 자료, 이거는 뭐 이 영어로 undisputable, 이거는 뭐 논쟁의 가치가 없는 그냥 확인된 사실로 가장 오래된 표현, 이스라엘이 가장 오래된 이름으로 나타난 표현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그 이야기는 분명히 이제 이집트에, 어, 이 이스라엘이 있었다라는 것과 이제 거기에서 나와서 그 다음 아들 세대에는 이제 가나안 땅에 정착해 있었다라고 하는 증거가 되는 거죠. 자, 그 다음 슬라이드. 그리고 이제, 어, 요 자료는 제가 그 이스라엘의 외교부에 나와 있는 웹사이트에서 구한 자료인데, 어, 그 이제 이스라엘에서 또 뭘 발견했냐면 하솔이라고 하는 마을의 흔적을 발견을 했어요. 자, 이 하솔이라고 하는, 아, 그 표, 이제 이 동네는 이제 그 성경 여호수아서 십일 장에도 나오고 사사기서 사 장 오 장에도 나옵니다. 하솔의 왕 야빈이 그 다음에 그곳의 지역에 우두머리였다라고 표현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거기에서 이 증거를 발견하고 이제 그 이야기는 뭐죠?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이 정말로 그 하솔 왕하고 싸웠고 그리고 그것을 이제 전쟁을 했고 그런 기록을 그대로 성경이 얘기해주고 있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어, 여호수아가 정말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약속의 땅 가나안에 들어가서 이제 어, 싸웠다는 증거 중에 하나도 나왔고, 자, 그 다음 슬라이드. 여리고 성에 이제 저게 엄청 그 오래된 성의 흔적을 저거 뭐 한 사십 미터인가 파 들어가서 이제 나왔, 나왔다고 하는데, 저거 말고도 다른 이제 부분들이 많이 있는데, 어, 그 이제 재미난 것은 뭐냐면 이 저기가 여리고 성이 굉장히 이제 오래 전부터 사람들이 살았던 그런 지역이다 보니까 땅을 파면 이제 연도가 다른 그러한 성벽들이 나오는 거예요. 자, 그러지만 중요한 것은 오래전부터 있었고 이제 말, 성경에 나오는 그대로 그런 일들이 있었다는 것을 증명해주는 증거들이 많이 나왔어요. 어떤 게 있냐면, 다음 슬라이드. 자, 요 그림은 이제 그 독일 팀이 이제, 어, 천구백칠 년부터 구 년까지 들어가서 저기를 탐사를 해가지고 조사한 결과에 따라 이제 그 화가로한테 그리라 그래서 저걸 그렸는데, 저게 이제 북쪽에 있는, 어, 여리고 성벽 쪽이에요. 그런데 성경에 보면 이제 그 정탐꾼을, 어, 여호수아가 보내죠. 그랬을 때 라합의 집이 어디 있었다고요? 성벽하고 성벽 사이에 지붕에 있었다라고 얘기하는데 그, 그거대로 똑같이 그런 식으로 성벽하고 성벽 사이에 집이 지어져 있는 것을 확인을 합니다. 또, 또 중요한 단서가 뭐가 있냐면 이제 그 이 식량이 있는데, 식량, 그 곡식이 있는데, 어, 만약에 이집트나 다른 나라가 그곳을 공격했다면 그들은 하나도 빠뜨림 없이 식량을 다 뺏어갑니다. 근데 식량이 가득한데 그 이야기는 추수한 지가 얼마 안 돼서 가, 곡식이 가득 있는데 손도 안 댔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어떻게 알 수 있냐? 이제 그런, 어, 고고학적으로 자료가 나왔는데 성경에서도 뭐라고 얘기하죠? 이제 하나님이 여리고성에 있는 거는, 어, 음이나 금이나 은이나 동 이런 건 하나님 앞에 다 드려져 있는 거고 나머지는 다 없애버리라고 했거든요. 그랬기 때문에 손을 안 댔다, 안 댔다는 거예요. 곡식에. 그러니까 그 이야기는 이제 그러면서 이렇게 거기서는 이렇게 얘기하죠. 어, 그 라합에 나오는 그 이야기와 그리고 이제 그 거기에 나오는 어떤 것도 손대지 말라고 했던 그것이 일치가 내용이 정확하게 된다는 것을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어, 이 여호수아도 역사적인 인물이고 이제 출애굽, 그 다음에 이집트에서 살았다는 이런 모든 것이 다 역사적으로 고고학적으로 이제 증명이 되어진 거죠. 자, 그러면 이제 그 이 여호수아가 자기가 이제 죽기 전에 이제, 어, 아까 읽었던 본문에서 여호수아서 이십사 장에서 뭐라고 얘기하냐? 어, 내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어, 너희한테 전해주고 싶은 이야기가 있는데 그건 이거야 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면서 나와 내 집은 여호와 그 하나님을 나는 섬기겠다. 왜? 내가 지금까지 살아와서 보니까 그 하나님을 잘 믿고 잘 섬기니까 어, 이제 모든 것들이 성공적으로 이제 싸워도 이기고 뭘 해도 승리를 하고 그런 하나님한테 호의와 은총을 입는 그런 것을 자기가 경험을 한 거예요. 그래서 그 경험에 근거해서 그렇게 이야기해 주는데, 어, 그의 처음 시작도 그랬느냐? 그런 것 같지 않아요. 자, 그러면 그 여호수아가 처음 시작은 어떻게 했는지, 어, 다음 슬라이드. 이제 그 성경의 여호수아서 일 장에 보면 여러 번 하나님이 뭐라고 얘기하냐? 여호수아한테 강하고 담대해라. 강하고 담대해라. 강하고 담대해라. 이걸 세 번이나 이야기하더라고요. 그런 이야기는 무슨 얘기일까요? 하나님 봤을 때 지금 이 여호수아가 두려운 거예요. 무서운 거예요. 왜? 이제 자기가 그 하나님의 위대한 종이었던 모세가 죽고 자기가 후계자가 됐어요. 내가 잘할 수 있을까? 어, 모세는 정말 하나님 앞에 저렇게 크게 쓰임받았는데 나는 그렇게 할 수 있을까? 의심이 들 수 있고 이제 막연한 두려움과 그런 부담감들이 아마 강하게 작용했을 거라고 생각해요. 자, 다음 슬라이드. 어, 여호수아서 일 장 육 절에 하나님이 그렇게 얘기해요. 강하고 담대해라. 너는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맹세하여 그들에게 주리라 한 땅을 이 백성에게 차지하게 하리라. 이렇게 얘기했어요. 근데 거기서 안 끝나요. 다음 슬라이드. 그 다음 절에 또 이렇게 얘기해요. 오직 강하고 극히 very encourageous, 아, courageous, 극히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했던 것처럼 네가 명, 율법을 다 지켜 행하면, 어, 좌로나 치지 아니하면, 어, 그 뭐든지 형통할 거니까 강하고 담대해라라고 얘기합니다. 근데 거기서 끝나면 좋은데 또 얘기해요. 다음, 다음 슬라이드. 일 장 구 절에 또 이렇게 해요. 내가 너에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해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너 하나님 여호와가 함께 하느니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하나님만 그렇게 이야기했으면 아, 뭐 사람들한테는 안 그렇게 안 보였겠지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나중에는 이제, 어, 이스라엘의 장로들이 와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다음 슬라이드. 어, 여호수아서 일 장 십팔 절 이렇게 한 거예요. 누구든지 당신의 명령을 거역하며 당신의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는 죽임을 당하리니 오직 당신은 강하고 담대하소서. 그러니까 뭔가 새로운 것을 시작할 때 사람에게는 이제 이 약간의 미지에 대한 두려움과 내가 잘할 수 있을까 하는 부담감과, 특히나 그 전에 사람이 너무나 잘했을 때는 이제 자기가 그것을 물려받게 되어지면 부담이 굉장히 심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은 이제 이 여호수아한테 뭐라고 얘기하냐? 강하고 담대해라. 그리고 내가 하라고 하는 말대로 하기만 하면 너는 형통할 거니까 내가 하라는 대로 하고, 그리고 마음을 두려워하지 말고 걱정하지 말고 놀라지 말고 잘 쫓아서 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처음에는 이제 힘들었어요. 자, 그래서 두려워했는데 하나님 함께하겠다라고 해서 이제 요단강이 갈라지는 기적을 하-, 경험을 하고 여리고성을 정말 초자연적으로 하나님이 점령하는 역사를 했어요. 그런데 이제, 어, 그 다음 그 이제 여호수아가 아까, 어, 십몇 절에 보면 그렇게 이야기하죠. 야, 너 니네 힘으로 하나님 절대 못 섬겨. 하나님은 진, 질투하시는 하나님이고 하나님은 너희의 죄를 그냥 넘기시는 하나님이 아니야 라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도대체 하나님, 이 여호수아가 그렇게 이야기한 그 사람의 어떤 백그라운드 때문에, 무슨 일 때문에 그렇게 이야기했을까라고 생각을 해보니까 바로 이제 아이성 전투가 생각이 나더라고요. 자, 여리고성을 점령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 아이성을 점령을 해야 되는데 보니까 여리고성보다 훨씬 작아요. 그리고 인구도 적고, 그래서 아, 저거는 뭐 약간만 우리 군사 약간만 보내도 충분히 이길 수 있겠어요. 그래서 보냈는데 지고 돌아온 거예요. 그리고 몇 명이 죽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이, 이 여호수아가 이제 하나님 전 앞에 가가지고 옷을 찢고 재를 머리에 뿌리고 하면서 하나님, 우리가 왜 이래야 됩니까? 어? 하나님 정말로 우리를 죽이려고 이곳에 이끌어낸 겁니까? 하면서 신기하게 여호수아는 안 그럴 줄 알았는데 요, 그 모세가 이끌어왔던 이전 세대가 했던 똑같은 레파토리를 해요. 항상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했죠? 뭔가가 물이 없으면 하나님 우리를 목말라서 죽게 하려고 이곳에 데려왔나? 아니면 무슨 문제가 있으면 하나님 이렇게 해서 우리를 여기서 해서 죽게 하려고 데려왔나? 이렇게 한 것처럼 이 여호수아도 똑같은 반응을 해요. 그러니까 그 이야기는 그 전에 했던 그런 그 생각에 그런 봐왔던 그것이 아직 흔적이 남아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거의 하루 종일 이제 막 하나님 앞에 어떻게 우리를 이렇게 해서 어, 죽게 할 수 있습니까? 라고 하나님 앞에 막 이렇게 울부짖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참다 참다가 안 됐는지 그럽니다. 여호수아야, 너 뭐하냐?
당장 일어나서 어 이제 너희 중에 이제 하나님이 하지 말라라고 했던 어 그 이 이제 여호 여리고성에서 노략물을 누군가가 훔쳐서 자 이제 그 있기 때문에 그 죄 때문에 곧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순종하지 않은 그 죄 때문에 이렇게 됐다라는 것을 이야기해 줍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각 지파들을 다 모아가지고 제비를 뽑습니다. 뽑았더니 유다 지파가 나오고 유다 지파의 가문들 중에 뽑았더니 이제 결국은 아간이라는 사람이 뽑힙니다. 그래가지고 어 여호수아가 묻습니다. 너 뭐를 잘못했는지 이야기해라 라고 하니까, 네, 정말로 하나님이 말씀한 그거를 제가 어겼습니다. 여리고성에 들어갔을 때 거기에 옷 보고 옷이 멋있어서 그거를 훔쳤고 은, 은이 몇백 세겔 있는데 그걸 훔쳤고 금을 훔쳤습니다. 그래서 내 텐트 밑에 숨겨놨습니다. 그러니까 그들이 아이성에서 패배한 이유가 이제 하나님이 그들을 이제 가나안 약속의 땅에서 죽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한 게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어긴 그 죄 때문에 그렇게 전쟁에서 전투에서 졌다라는 것을 이제 그가 경험을 합니다. 그래서 이 여호수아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야, 내가 우리가 군대가 적어서 지거나 우리가 무슨 싸움의 전략이 이제 못해가지고 상대방보다 못해서 지거나 그 싸움, 그런 문제가 아니더라는 거예요. 우리 인생의 모든 문제가 정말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느냐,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지 않느냐, 그것의 문제이지 다른 것은 문제가 하나도 되지 않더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어, 여호수아가 어, 이제 그것을 경험하고 난 다음에 예, 이십사 장 십구 절 어, 다음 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가 여호와를 능히 섬기지 못할 것은 그는 거룩하신 하나님이시요 질투하시는 하나님이시니 너희의 잘못과 죄들을 사하지 아니하실 것이라. 다음 슬라이드. 만일 너희가 여호와를 버리고 이방신들을 섬기면 너희에게 복을 내리신 후에라도 돌이켜 너희에게 재앙을 내리시고 너희를 멸하시리라 하니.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복을 받았다고 하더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또 니네가 어겨서 하나님의 말씀을 범하면 하나님이 너희가 망할 때까지 하겠다는 거예요. 어? 벌을 내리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것이 얼만큼 중요하다라는 것을 이제 여호수아는 그의 삶을 통해서 경험을 한 거예요.
자, 다음 슬라이드. 그래서 여호수아는 이렇게 뭐 다른 사람들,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 모든 사람들 앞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이제는 여호와를 경외하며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그를 섬기라. 너희의 조상들이 강 저쪽과 애굽에서 섬기던 신들을 치워버리고 여호와만 섬기라. 자, 결국은 이제 여호수아가 깨달은 것은 인생이 이제 하나님의 원하시는 뜻대로 이루어지고 안 이루어지고는 내가 똑똑해서, 내가 능력이 있어서, 내가 힘이 있어서, 내가 무슨 인맥이 많아서 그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을 하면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그에게 그들이 누릴 수 있는 모든 것을 허락해 주지만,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내 마음대로 막 살면 하나님의 이제 그, 어, 심판이, 하나님의 이제 그런, 어, 이 하나님의 말씀을 범한 것에 대한 죄의 대가를 우리가 인생에서 당할 수밖에 없다라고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여호수아가 이야기하고 싶은 건 뭐냐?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라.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라. 그러면 너희의 인생도 정말 내가 이 사람, 이 요, 이제 그 여호수아는 이전에 지도자였던 모세는 자기가 데려 나왔던 그 세대의 사람들이 광야에서 다 죽었어요. 근데 이 여호수아는 그 다음 세대의, 어, 이스라엘 백성들을 약속의 땅으로 이끌고 들어가는데 성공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여호수아는 자, 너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라는 대로 하기만 하면 하나님이 너희를 이 땅에서 누리고 또 이제 계획하신 그것들을 다 너희가 이제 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이 함께 해주신다. 그래서 결국 너희의 인생의 성공, 이것은, 어, 뭐에 달려있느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느냐 안 하느냐에 달려있다라고, 어, 이야기를 해줍니다. 자, 우리 옆분에게 인사합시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것이 성공의 열쇠입니다. 네, 그 고백처럼 정말 여러분들 이천이십 년도 올 한 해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하나님께서 예비해 놓으시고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통해서 누리기를 원하시는 그 모든 뜻과 계획이 이제 우리, 어, 저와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이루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이 시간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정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정말 우리가 이 세상에서 정말 우리가 생각하는 어떤 것보다도 가장 중요한 원칙이고 가장 중요한 인생의 지침이라는 것을 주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배웠습니다. 정말 그 여호수아가 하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그 약속의 땅에 들어가고 또 주님께서 그에게 맡기신 모든 일들을 성공적으로 잘 감당한 것처럼 주님, 우리가 정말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듣게 하시고 그 말씀을 들었을 때 정말 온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정성을 다해서 주님을 섬기는 때 전혀 부족함이 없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어, 정말 우리가 그 말씀에 순종하겠습니다. 그 말씀에 정말 듣고 주님을 찾고 그래서 주님을 만나서 주님의 말씀에 날마다 순종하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축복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